석조전은 덕수궁의 전각으로 대한제국 말기에 건립된 신고전주의 양식의 궁전이다. 1897년에 공사를 시작하여 경술국치 직후인 1910년 12월 1일 낙성하였으니 대한제국과 역사를 함께했다. 동양식 궁전은 정전, 현전, 침전으로 구분하나 서양식 궁전은 한 건물 내에 모두 통합하고 있다. 석조는 돌로 만들었으므로 붙은 이름으로 전통적인 궁궐이 목조에 기초한 것에 대비되는 이름이다. 전각 이름에는 철학적인 의미를 부여하지만 석조전은 그 자체가 하나의 황궁이기 때문에 전각의 이름을 부여할 필요가 없었다. 고종이 경운궁으로 황궁하자 영국인 브라운이 건립을 발의하여 1897년 3월에 서양식 궁전 건설을 기획하였다. 1897년 10월 12일 고종은 황구단을 짓고 하늘에 제사를 지낸 후 국호를 대한국, 연호를 광무로 정하고 초대 황제로 즉위했다. 1903년 고종은 즉위 40주년을 성대하게 기념하기 위해 경운궁 내에 석조전을 본격적으로 건축하기 시작했다. 영국인 건축기사 하딩은 공사에 앞서 나무로 10분의 1 정도 크기의 모형을 만들어 보여주었다. 배관 및 난방시설 설치는 영국의 크리털 회사가, 내부 장식과 가구 등은 영국의 메이플 회사에서 맡았다. 1909년에 완공했고 1910년 12월 1일 낙성했으나 석 달 전인 1910년 8월 29일에 나라가 망해 황궁으로 사용하지 못했다. 고종은 석조전을 지어놓고 거주하지 않았고 귀빈 접대 및 만찬을 행하는 정도로 사용했다. 대한제국 최대의 서양식 건물인 석조전은 신고전주의 양식의 건물로 지층은 창고와 주방 등의 준비실로 구성되었고 1층은 집무 및 접견을 위한 공간, 2층은 황제와 황후의 생활 공간으로 꾸며져 있다. 석조전 테라스 앞에 펼쳐진 정원은 1910년 준공 당시에 외국에서 나무를 들여와 바로크 양식으로 꾸몄다. 그러나 외국 나무가 대부분 말라 죽어 1920년대에는 사각형의 연못을 조성하고 중앙에 거북상을 배치하였다. 이후 1938년 덕수궁 서관, 현 덕수궁 미술관을 건립하면서 현재의 물개 분수대를 배치한 정원이 완성되었다.